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하이파이브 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짠! 네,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인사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주시면 돼요.
네, 꿀케미를 자랑하는 JBJ95가 대만, 한국, 일본 등 아시아 투어를 개최한다고 하는데요. 해외 팬들도 사로잡은 잠시 후에 확인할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이번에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네, 아시아 투어 정말 대단한 거죠. 네, 대만, 한국, 일본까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은 또 그린으로 네, 또 패션 컨셉을 맞춘 것 같아요. 너무 잘 어울리죠?
네, 좀 싱그러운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JBJ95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후! 오늘 드림 콘서트 처음 참여하게 된 소감 물어볼게요.
네, 오늘 JBJ95로서 처음 드림 콘서트에 참가하는 날인데 사실 너무 긴장이 되죠. 저희가 25주년 기념 콘서트에서 또 스페셜한 무대도 준비하기 때문에
어? 스페셜한 무대요?
스포를 해도 될까요?
스포 조금만 해주세요.
<laughs> 스포 해주세요. 조금만 해주세요.
네, 저희가 오늘 듀스 선배님들의 날 돌아봐라는 무대를 커버 리메이크 하게 되었습니다.
<gasps> 와.
네.
리메이크를. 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네.
우리 살짝 포즈도 한번 살짝 부탁드려도 될까요?
포즈요?
네.
네네네.
포즈요?
<laughs>
네네.
네?
네. 네.
뭐죠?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좋아요. 이 포즈 좋아요. 우리 듀스 선배님들의 포즈를 JBJ95 분들이 해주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상한 거 했네요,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요, 충분히 귀여웠어요. 힙, 핫 키워드에 관한 질문인데요. 두 분이 지금 약 2년간 동고동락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비밀도 서로 많이 알 것 같아요. 본인만 알고 있는 상대방의 비밀 한 개씩 공개 부탁드릴게요.
하나씩이죠.
네.
아, 그럼 먼저 제가 상균이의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합니다.
예, 그 상균이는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깔끔한 얼굴을 갖고 있는데요. 정말 집에서는 좀 지저분합니다.
아!
네.
이런. <laughs>
<laughs>
세네요, 세. 켄타 씨 세게 말했어요.
해명 타임 가져도 될까요?
네, 해명 타임 잠시 갖겠습니다.
네네네.
사실 너무 겉과 속이 똑같으면은
<laughs>
네.
너무 완벽하니까
아, 그럼요.
그쵸.
조금은 차별점을 제가 둬봤습니다.
<laughs>
어떠신가요?
정말 조금 쓰레기를 조금만 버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네, 좋습니다. 우리 상균 씨도 한번 말해볼까요?
비밀, 켄타의 비밀. 켄타 사실 일본 사람이거든요.
네, 맞죠?
네네네.
일본 사람인데 사실 일본어를 그렇게 잘하지 않아요.
<laughs> 재밌네요.
네, 일본어 잘하지 않습니다.
네.
아,
네, 일본어로 자기소개 한번 부탁.
네.
오히려 한국어를 더 잘하는.
일본어로 자기소개.
こんにちは JBJ95 の켄타です.
진짜
와.
네, 그거 상균 씨도 할 수 있을 것
약간
아, こんにちは JBJ95 상균 です.
같은데요?
<laughs>
<laughs> 아, 네.
잘 못합니다.
아, 네. 두
<laughs>
네.
분 정말 친한 것 같아요.
네, JBJ95 여러분 오늘도 멋진 무대 저희가 기대해보겠고요. 방송을 보고 계신 팬분들을 위해서 하이파이브 하면서 퇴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JBJ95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저쪽 가시면서 팬분들이 보고 계세요.
앞에 카메라 앞에 하이파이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켄타 씨, 짠! 상균 씨, 짠!
자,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